올해도 할로윈 특집을 준비했는데 또 늦어. 아무튼 장르의 특성상 호불호가 심하게 갈릴 수밖에 없는 공포영화. 이럴 때 아니면 언제 올릴 수 있을까 싶어서 준비해봤습니다. 늦었지만 할로윈 특집, 호러 영화 속에 귀신도 피해갈 수 없는 실수들을 짧게 정리해봤습니다. 참고로 왼쪽 상단에 이거 필요 없구나. 공포영화 하면 빠질 수 없는 역대 최고의 명작 링. 아직까지도 순위권에 꼽힐 정도로 압도적인 호평을 받으며 2002년 할리우드에서 리메이크판을 개봉하기도 했는데요. 리메이크 작품 또한 캐리비안의 해적의 감독 고어 버빈스키가 연출을 맡으면서 대부분의 할리우드 리메이크 망작들과는 다르게 상당한 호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명작도 실수는 피해갈 수 없는 법. 레이첼이 도서관에서 테이프에 대해 조사를 할 때 모에스코 섬에 위치한 안나 모건에 대해 알게 됐는데요. 이때 주소창을 자세히 보면 레이첼은 인터넷에서 검색하는 게 아닌 제작진들이 미리 만들어 놓은 파일을 사용한 겁니다. 이 장면에 대한 오마주인지는 모르겠지만 1년 후에 개봉한 올드보이에서도 박철웅이 주식을 하는 장면에서 비슷한 오게티가 있었죠. 역대 최고의 공포영화가 링이라면 역대 최고의 드라큘라 영화를 거론할 때 절대로 빠지지 않는 작품 드라큘라의 공포는 흑백이 아닌 컬러로 개봉한 최초의 드라큘라 영화라 그런지 화면이 선명해진 만큼 팬들이 발견한 장면 속의 실수들도 적지 않았는데요. 대표적으로 흡혈귀가 되어버린 루시에게 십자가를 들어올릴 때 자세히 보면 루시의 얼굴이 십자가에 비칩니다. 이런 장르를 좋아하는 분이라면 바로 눈치채셨겠지만 영혼이 없는 흡혈귀는 거울에 비치지 않기 때문에 드라큘라 영화의 가장 기본적인 공식을 깨뜨린 실수로 많은 팬들에게 지적되기도 했습니다. 1987년부터 시작해 20년간 8편의 작품과 최근에 리부트 작품까지 개봉하면서 아직까지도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는 호러 시리즈 헬레이저. 그 중에서 시리즈의 마스코트 핀헤드의 데뷔와 함께 대작의 시작을 알린 첫 번째 작품 속 커스티가 지옥의 문을 열고 괴물에게 쫓기는 장면은 핀헤드 못지않게 인상 깊은 장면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이 명장면을 순식간에 개그 장면으로 바꿔버리는 치명적인 실수도 있었습니다. 커스티를 쫓던 괴물 발밑을 자세히 보면 당시 기술력의 한계로 괴물을 카트에 태워서 굴리고 있는 게 살짝 보입니다. 식탐, 인색, 나태, 색욕, 교만, 질투, 그리고 분노와 관련된 7대 죄악을 모티브로 살인을 저지르는 연쇄 살인범과 그를 쫓는 두 형사의 이야기를 그려낸 영화 세븐 속에 나태를 모방한 살인사건 현장을 자세히 보면 나태라는 주제와 잘 어울리는 상당히 게으른 실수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경찰이 이불을 걷어내자 손목이 잘린 채 죽어가는 피해자를 발견하는데요. 이때 밝기를 살짝 올려서 피해자의 손을 자세히 보면 손목이 잘린 피해자의 팔과 대충 숨기다 딱 걸린 배우의 실제 팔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장면들은 옷으로 배우의 팔을 잘 가렸지만 하필이면 손목에 집중하는 이 장면에서만 숨기는 것을 까먹었나 봅니다.
공포영화의 클리셰를 대놓고 비꼬는 스토리와 예상하기 힘든 반전으로 당시 슬럼프에 빠져버린 공포영화를 되살려낸 기념비적인 작품 스크림 속에 모든 반전이 드러나는 마지막 장면에서 시드니의 아빠가 옷장에서 튀어나올 때 자세히 보면 옷장 속 물건들을 밖으로 밀어내는 제작진의 손이 보입니다. 그리고 숨은 제작진 찾기는 스크림 2편에서도 이어지는데요. 기숙사에 혼자 남은 CC가 살해당하는 장면에서 고스트페이스가 건물 밖으로 던져버릴 때 오른쪽 하단을 자세히 보면 구석에 숨어있던 제작진의 머리가 살짝 튀어나옵니다. 이 장면은 나중에 블루레이 DVD가 출시되면서 수정되었는데 알고 보면 그냥 검은색 박스를 화면에 덮어씌워 대충 가린 게 티나죠. 어마무시한 크기에 속도는 무협지에 등장하는 협객 수준으로 인간을 사냥하며 자연의 법칙을 개무시하는 아나콘다. 하지만 극중에서 자연의 섭리를 거스르는 건 뱀뿐만이 아닙니다. 폭포 앞에서 길이 막히고 아나콘다의 점심이 될 뻔한 장면에서 간신히 살아남고 빠져나올 때 자세히 보면 폭포가 반대로 올라가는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폭포에 도착하는 장면을 거꾸로 재생해서 저렴하게 장면을 해결하려는 제작진의 꼼수로 보이는데 아나콘다의 제작비를 전부 쏟아부었는지 폭포가 CG 처리되지 않아 많은 팬들에게 지적된 유명한 오게티입니다. 기존의 미라 영화들과는 다르게 호러 장르보단 액션 어드벤처에 더 가깝지만 그 덕에 대중성을 확보하며 흥행에 대성공한 미이라 시리즈. 전체적으로 가벼운 분위기에 오락성까지 더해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영화라고는 하지만 극중에서 한 5초 동안 급청소년 관람 불가로 만들어버리는 역대급 실수도 있습니다. 릭과 일행이 하무나트라에 도착하고 식인풍뎅이 스캐럽에게 습격당하는 장면에서 이 장면을 그대로 보여드리는 순간 무조건 노딱이라 모자이크 처리를 하겠지만 제 두 눈을 의심할 정도로 너무 적나라하게 그곳이 드러납니다. 소우로 유명한 제임스 완 감독의 다섯 번째 작품이자 실존 인물 워렌 부부의 로드아일랜드 사건을 모티브로 제작된 영화 컨저링. 워렌 부부가 직접 제작에 참여해 당시의 분위기와 스토리 구성에 많은 도움을 주었다는 유명한 비하인드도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무서운 장면이 없이 무서운 영화라는 캐치프레이즈처럼 영화의 치밀한 구성과 분위기 그리고 스토리만으로 몰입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크게 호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제작에 큰 도움을 준 워렌 부부는 극중에서 에드의 강의를 듣는 학생으로 카메오 출연까지 합니다. 하지만 영화 제작에 큰 공을 세우고 카메오 출연한 인물은 워렌 부부뿐만이 아닙니다. 드루가 페론 가족의 막내딸 에이프릴을 찾는 장면에서 벽 반대편에서 촬영하고 있던 카메라맨이 살짝 보입니다. 카메라맨이 누구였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비하인드 영상을 보면 제임스 완 감독은 항상 체크무늬 셔츠를 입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셔츠만 봐도 벽 뒤에 숨어있던 사람은 다름 아닌 제임스 완 감독이 의도치 않게 카메오 출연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완벽주의자 스탠리 큐브릭의 작품 샤이닝. 현실적인 연출보단 장면 하나하나에 담긴 상징에 더 집중하다 보니 실수인 듯 실수가 아닌 장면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대표적으로 장난감을 가지고 놀던 데니 앞에 공이 굴러들어올 때 장면을 비교해보면 카펫의 패턴이 반대로 바뀝니다. 다른 감독이라면 단순한 실수로 넘어가겠지만 오버룩 호텔에 들어온 데니는 영원히 빠져나갈 수 없다는 것을 표현한 디테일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Forever and And ever.
그 외에도 잭과 웬디가 대화 도중 갑자기 의자가 사라지거나 데니 방문에 붙은 스티커가 사라지는 등 소품 하나도 대충 넘어가지 않는 큐브릭 감독의 완벽주의적 성격 때문에 실수가 아닌 의도된 연출이라는 팬들의 의견이 상당히 많은데요. 이 장면들 속에 담긴 해석은 1년 전에 올린 샤이닝 1부와 2부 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완벽주의자 스탠리 큐브릭도 사람인지라 팬들이 실도 칠 수 없는 명백한 실수들도 있습니다. 영화 초반 잭이 오버룩 호텔로 향할 때 촬영용 헬리콥터 그림자와 프로펠러, 오버룩 호텔에 도착하고 울먼의 사무실로 들어갈 때 창문에 비친 큐브릭 감독의 얼굴, 마지막으로 영화 속 가장 유명한 실수로 잭이 화장실 문을 도끼로 부술 때 오른쪽 패널만 반복해서 내려 찍는데요. 부서진 패널 사이로 자니 드립을 치고 난 뒤에 보면
Here's Johnny.
갑자기 양쪽 패널이 전부 부서져 있습니다. 추가로 40년 후에 개봉한 샤이닝의 후속작 닥터 슬립에서 성인이 된 데니가 다시 호텔을 방문할 때 오른쪽 패널만 부서져 있습니다. 호러 장르는 아니지만 그 공포영화로 바꿔버린 소름 끼치는 실수도 있습니다. 로맨틱 코미디 영화 그 어색한 순간 속에 엘리와 제이슨이 카페에서 대화할 때 창문에 비친 엘리의 모습을 계속해서 볼 수 있는데요. 이 창문을 집중해서 보다 보면 유독 한 장면에만 엘리의 실제 모습과 창문에 비친 모습이 아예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영화 제목대로 이 어색한 순간은 일부러 합성한 게 아닌 이상 나올 수가 없는 실수라 더욱더 소름 끼치는데요. 제작진 측에서 밝힌 바로는 엘리의 방과 제이슨의 방은 각각 따로 촬영한 뒤 합성한 장면이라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편집자가 순서를 헷갈린 것으로 보입니다. 그 외에도 공포영화 속에 팬들이 발견한 실수들이 상당히 많지만 이제 또 크리스마스 특집을 준비해야 돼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